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이 엘엔에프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 엘앤에프 관련해가지고 말이 굉장히 많죠. 얘네들 뭐 기술력 좋다, 뭐 에코프로랑 뭐 포스코 뭐 이런 기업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기업이다, 뭐 이렇게 얘기가 많이 돌고 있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엘앤에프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좋게 보고 있어요. 음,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게 볼 거고요. 얘네들에 대한 기술력 이런 거 너무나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너무나도 잘 나와 있어요. 얘네 지금 납품을 하고 있는, 어, 최대 기업들이 어딥니까? 이 엘지엔솔이랑 테슬라예요. 그죠? 이 두 개의 기업에다가 납품을 해주고 있어. 근데 결론적으로 이 엘지엔솔은 어때요? 이 배터리 일 등입니다. 음, 우리나라 배터리 일 등이에요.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뭡니까? 전기차 일 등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배터리 일 등 기업과 전기차 일 등 기업이 이 엘엔에프를 선택한 이유가 뭘까? 여러분들 이걸 좀 생각을 해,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일 등 기업들한테 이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라는 거예요. 음? 지금 뭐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뭐 기술력이 다 거기서 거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주고 있죠. 그죠? 근데 이런 기술력에도 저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차이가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양극재 일 등 기업은 에코프로죠. 어? 에코프로인데 엘엔에프도 그거에 뒤처지지 않는다. 그리고 진짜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자, 우리나라 이 이차전지 시장에서 이 양극재 기업들 있죠? 양극재 기업들. 이 양극재 기업들은 진짜 단언컨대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탑입니다. 여러분들. 탑이에요. 일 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뭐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지금 뉴스에도 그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결론적으로 테슬라가 우리나라 쪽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러브콜을 보내는 이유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쵸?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다? 어, 좀 부가 설명이 길었는데 엘엔에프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어, 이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엘앤에프 가지고 왔고요. 우리 주주님들 계속해서 주가 떨어지니까 걱정되시죠? 그죠? 많이 떨어졌어 생각보다. 걱정되실 건데 이 걱정하는 마음 오늘 제가 싹 다 좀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바로 한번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코프로 찍을 때도 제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지금 이차전지가 큰 힘을 보여주고 있지 않죠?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가 좀 한 오 퍼센트대 상승이 이렇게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어, 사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큰 폭으로 움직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전처럼 어, 시원하게 이렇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지 않죠. 음, 이게 왜 그럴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이차 전지에 대해서 미래 성장성은 너무나도 좋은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어. 근데 결론적으로, 자, 이제 모멘텀이 없어. 어. 아, 이게 모멘텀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 어, 하여튼, 어, 추가적으로 이 재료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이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뭐 미래 그런 거니까, 어, 해서 빼서 이제 재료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동화 속에 양치기 소년 아시죠? 양치기 소년. 양치기 소년이 있는데 얘가 마을에서 매일 뭐 늑대가 나타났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맨날 거짓말을 했었는데 처음에는 믿다가 나중에는 안 믿죠. 그죠? 그래서 나중에 진짜 늑대가 나타났을 때 어떻게 됐어요? 마을 사람들 아무도 안 믿다가 양들 다 먹혔죠. 그죠? 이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이차 전지 자체가 계속 이 비슷한 흐름의 재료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비슷한 흐름의 재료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런 분들이 그냥 에이 또 이런 이슈야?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수급이 그렇게 원활하게 돌지 않아. 그래서 지금 이차 전지 쪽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차 전지 수급이 돌던 게 어디예요? 반도체 쪽으로 돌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건 이쪽으로 수급이 많이 돌고 있죠. 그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쪽으로는 해가지고 뭐 칠월에 다시 한번 회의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쪽에 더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 뭐 삼부토건 이런 종목들, 어, 더 추가적으로 날아갈 수 있는 그러한 재료가 남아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러한 재료가 너무나도 항상 똑같이 나온다 이거예요. 근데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좀 기대치, 기대가 되는 그런 이슈가 좀 하나가 나왔죠. 어, 일단 일 차적으로 이걸 좀 볼 거예요. 자, 가즈아 동학개미 군단 에코프로 팔고 여기로 몰려갔다라는데 하면서 이 엘앤에프 쪽으로 수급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 지금 에코프로에 담고 있었던 분들이, 어, 익절을 하고, 어, 차익실현 매물을 주고 엘앤에프 쪽으로 순매수를 좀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음? 그죠? 자, 그러면서 제품 고회사 다각화에 저평가 벗어날 것, 이거는 뭐 계속해서 몇 개월 동안 계속해서 얘기가 나와주고 있죠. 그죠? 근데 지금 당장 뭐 어디에 수주 관련된 그런 내용이 아직까지 나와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근데 이제 조만간 저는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엘앤에프는 여러분들 동일하게 잡고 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테슬라는 엘앤에프의 양극재를 활용해 배터리를 내재화하는 것을, 어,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주면서 테슬라에다가 납품을 해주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엘앤에프는 테슬라와 삼조 팔천삼백사십칠억 원 규모의 하이니켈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면서 이월 달에 이렇게 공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이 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나는 수주 공시에 대해서, 어, 나와줄 수밖에 없고, 테슬라에 대한 이런 납품, 어, 납품을 하는 것도 물량을 늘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엘앤에프에서 나온 적이 있어요, 이슈가. 그렇기 때문에 이, 어, 테슬라에 대한 공급 계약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어, 제가 한 가지만 딱 더 말씀을 드릴게요.
어, 여기서 딱 말씀드릴게요. 어, 이차 전지가 핫하게 움직이는, 움직였었던 이유가 뭡니까? 이 전기차 때문이에요. 딱 전기차. 그쵸? 네, 전기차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품 중에 하나가 이 이차 전지 배터리죠. 그죠? 근데 이 테슬라는 전기차 전 세계 일 등 기업인 만큼 전 세계를, 전, 뭐야, 앞으로 이 전기차에 대해서 생산을 계속해서 엄청나게 더 확대를 시켜야 돼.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이 양극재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음? 양극재가 필요해야지 배터리를 만들고 배터리를 넣, 넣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얘네들은 계속해서 수요를 늘려가야 되는 거지 줄일 필요가 없습니다. 절대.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들, 자, 백 퍼센트가 있다라고 하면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자, 지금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에는 구십칠에서 구십오 퍼센트? 어, 이 정도가 된다라고 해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갈 길이 너무, 너무나도 많이 남았습니다. 음, 갈 길이 너무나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엘앤에프 추가적으로, 어, 수주 물량 무조건 나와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것까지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거 너무 다 알고 계시죠? 엘앤에프의 최대 고객사는 엘지엔솔과 테슬라다. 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목표가 사십육만 원 이쪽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너무나도 이 저평가 이미지가 얘네들은 너무나도 좀 깊게 들어가 있어요. 어, 얘네들 계속 저평가를 받고 있었던 그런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어, 우린 개인 투자분들과 뭐 세력들 이런 분들이 전체적으로 얘네들이 좀 저평가 기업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런 이슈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큰 폭으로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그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뭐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반짝 튀어나와서 어, 거의 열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극재 관련해 가지고 엄청나게, 어, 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도 큰 폭으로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어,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 중국 기다려라. 엘앤에프도 뛰어든다. Made in Korea 음극재로 확장을 한다라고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음극재 수요도 엄청나게 늘어나야 되거든요. 자, 양극재와 음극재 좀 같이 들어가는 그런 상황인데, 배터리 하나 만들 때 양극재와 음극재가 같이 필요합니다. 어, 같이 필요해서 음극재도 같이 만들어줘야 돼요. 보통 지금 양극재랑 음극재 같이 하는 기업이 포스코, 포스코 그룹밖에 없죠. 그죠? 포스코 퓨처엠 얘네밖에 없는데 지금 엘앤에프도 같이 뛰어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미쓰비시와 엠오유로 음극재 시장 첫 진출했다. 그래서 한국의 생산 라인을 구축하겠다. 그러면서 뭡니까? 이걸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걸로 비중국산 음극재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는 가운데 국산화율을 높이고 차세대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음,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미래 성장성은 너무나 높은데, 자, 새로운 재료가 없다. 새로운 재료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 새로운 재료에 대해서 지금 엘앤에프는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지금 우리나라에서 거의 좀 유일하게 양극재, 음극재 같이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포스코죠. 그죠? 포스코예요. 근데 결론적으로 엘앤에프까지 음극재에 뛰어들면서 양극재와 음극재 같이 할 수 있는 기업이 엘앤에프까지 같이 진행이 된다는 거고, 엘앤에프가 음극재 시장에 나서는 것은 아이알에이 대응 차원에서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중국은 세계 음극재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국제에너지기구 이 아이이에이가 지난해 하반기에 발간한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음극재 생산의 팔십오 퍼센트가 중국이 차지하고 있다. 그죠? 지금 이거에 대해서 좀 시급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 중국제에 대한 그 뭐야? 자, 의존도, 의존도를 없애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딱 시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최수환 엘앤에프 대표는 아이알에이 요구 조건에 충족하는 소재 조달을 위해 배터리 기업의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다면서 이 기회를 잘 활용해 글로벌 소재 기업으로 발돋움해 시장을 선도하겠다라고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엘앤에프가 음극재 국산화를 선언하며 국내 배터리 산업의 경쟁력도 높아질 전망이다. 그래서 그간 한국에서는 포스코 퓨처엠이 유일하게 흑연계 음극재를 생각, 생산을 해왔다. 포스코 퓨처엠은 현재 세종에서 칠만 사천 톤 천연 흑연, 포항에서 팔천 톤 인조 흑연 음극재를 양산하고 있다라고 좀 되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여기 뉴스에 다 나와 있죠? 그죠? 그러면서 지금 차세대 음극재에 대한 개발을 좀 높이고 있다라고 좀 되어 있는데, 자, 음극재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빛을 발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새로운 재료에 대해서 지금 얘네들 준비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 고점 대비해가지고 많이 떨어진 건 맞아. 많이 떨어진 건 맞지만 결론적으로 충분히 다시 올라가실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 지금 정말 좀 중요한 구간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부분, 이 부분 기준점을 잡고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뭐 세력들, 뭐 세력, 세력들 많이 들어와져 있겠죠. 근데 결론적으로 이차전지가 이렇게 주가가 폭등한 이유가 뭐예요? 거의 대부분 자, 이슈 때문에 올라갔어요. 이슈 때문에. 어, 이슈 때문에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이때. 그죠? 그래서 뭐 차트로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앞으로 터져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런 이슈, 이런 이슈를 여러분들이 알면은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좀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대응 전략 자료를 좀 한 가지를 준비했는데, 여기 안에 앞으로 터져 나올 수밖에 없는 이슈와 어, 증권가 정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접근하지 못하는 그런 정보까지 제가 좀 같이 어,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좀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대응 전략 자료는 여기 있어요. 어, 여기 제가 빼놨습니다, 따로. 아이고.
자, 제가 여기 좀 따로 빼놨어요. 여기 옆에 보이시죠? 여기 엘앤에프 대응 전략 자료 준비해놨고요. 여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거 제가 저항선, 지지선, 이제 기준선 이렇게 잡아드렸죠. 잡아드렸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솔직하게 이 영상 볼 때 이 기준점이 중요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설명이 없다는 거야. 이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설명이 제대로 나와져 있는 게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냥 말로 설명을 하시는 것보다 제가 이렇게 좀 대응 전략 자료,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내드려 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이 자료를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를 좀 제가 준비를 해놨고, 여기 안에는 추가적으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재료도 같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어, 미공개 어, 된 그런 정보, 엠바고 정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정보에 대해서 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 여러분들 꼭 좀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이 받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위에 있죠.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번으로 어, L이라고만 한 글자 보내주세요. L이라고만 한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빠짐없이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대응 전략 자료 여러분들 받아가셔가지고 엘앤에프 여러분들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대응 엘앤에프 무조건 가지고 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자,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정보와 어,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